자, 여러분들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얼마?
삼.
삼. 여러분들 이걸 보시고 무슨 생각해야 되냐? 삼이 보여야 돼요.
삼.
왜? 여기 연장선에 사인데 A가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고, 왜냐? 접선이 기울기가 영인 게 하나가 나와버려요. 이건 기울기 공식으로 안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주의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두 개의 접선이 나옵니다. 음. 그러면서 그 접점을 하나를 P, 하나를 Q라고 하고 지금 피큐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처음에 어떻게 하신다? 원의 중심과 이어주신다. 그렇죠? 그 다음에 원의 중심과 밖에서 그은 점을 이으면 현과 어떻게 된다? 수직이다. 이거 알 수 있죠, 여러분들?
네.
되세요, 안 되세요?
네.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길이를 표현할 수 있는 거 다 표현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직각이죠. 자, 그럼 여기가 얼마? 삼. 이 길이가 얼마?
오.
오. 이 길이 얼마? 사. 왔다! 뭐가 왔다?
오,
뭐가 왔는데? 너 뭔데? 말해봐.
아,
어, 자, 말 못하죠? 자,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뭐예요? 여러분들 여기 삼과 여기가 얼마고 사고 여기 H고 여기 얼마예요? 오죠.
네.
여기서 무슨 공식?
소.
그렇지. 소공식에 의해서 삼 곱하기 사는 오 곱하기 H라는 식을 쓸 수 있다 이겁니다.
근데 왜 소공식이에요?
소! 왜 소냐? 소지섭이 아니라 소!
근데 대공식이 아니야.
소! 이게 소예요, 소. 아, 진짜예요, 소!
아. 아, 진짜?
진짜예요, 진짜 이거예요.
아니, 그래서 소공식이야.
아니, 뻥이 아니라 진짜야.
어, 외우기 쉽겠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소공식 말하면 뭔 공식이라고 하면 소공식이라고 다 아는 거예요. 근데 소공식을 여기 직각 아닐 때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뚝배기 깨지는 거죠.
오.
둘 다 직각일 때 쓰는 겁니다.
나도.
개공식. 아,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너무 아니, 아니.
개공식, 양공식 이런 거 없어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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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알겠죠? 어?
소.
대공식. 아, 그런 거 없어요. 알겠죠? 소라서 소공식인 겁니다. <laughs> 자, 그럼 여기가 오분의 얼마예요?
십이.
그렇죠. 그래가지고 피큐의 길이를 구해서 오분의 얼마가 돼요?
조금 이거 아니죠?
이십사라는 걸 젤리 먹으면서 듣는 친구가 있네요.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죠.
선생님 왜 자꾸 저 꼭 주세요?
야한 얘기해서요. <laughs> 자, 그렇죠.
아니, 아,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네.
왜 이제 와서 이미지 챙겨?
자, 야, 얘들아, 얘들아 봐봐. 에이피큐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은 에이피큐니까 잘 봐봐. 어디냐면 이게 삼각형이 지금 A가 여기고 어디야? P가 여기고, 그렇지. Q가 이 아래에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렇지. 그럼 너네들은 어차피 이 넓이 구한 다음에 몇 배? 두 배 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여러분들 소공식은요, 이런 게 있어요. 이거의 제곱은 십육에 십육은 이 길이 곱하기 이걸 A라고 하자. A 곱하기 얼마? 오다. 이런 게 있죠. 저거의 제곱은 저거 곱하기 저거다. 소공식 아시죠? 결국에 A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A가 얼마가 돼? 오분의 십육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오분의 십육이라는 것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십육 밑변 높이가 얼마? H가 오분의 십이. 근데 그걸 두 개. 그렇죠? 두 개니까 얼마? 곱하기 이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십오분의 얼마가 돼요? 백구십이가 되나요? 그렇죠? 백구십이가 된다 이거죠. 괜찮으십니까? 네. 자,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들. 에이피큐의 외접원의 넓이라고 돼 있어. 이게 문제예요. 에이피큐가 어딥니까? 이 삼각형이죠. 여러분들 아래 있는 거 지울게요. 이게 문제인데 여러분들 이런 게 보이셔야 돼요. 뭐냐면 자, 지름에 대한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얼마입니까? 이게 지름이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직각이죠.
직각.
그래서 우리는 뭘 배우냐면 세 점이 한 원 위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 아, 구십 도가 있으면 세 점이 한 원 위에 있다. 이런 말 하죠.
네.
그런데 또 뭐가 있냐면 네 점이 원 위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마주보는 각의 합이 얼마가 돼? 백팔십이에요. 그렇죠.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직각이죠. 그러면 이게. 이게 어디냐? 바로 오피큐에이 여기. 왜?
아,
너 구십 도, 너 구십 도, 백팔십 도.
아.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다. 사실 여러분들 이게 에이피큐만 얘기했지만 실제로는 O까지 포함해서 얘기해 주는 거다 이겁니다. 그리면 안 그리면 이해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리면 무조건 그려야 돼요, 여러분들. 하지만 시험은 알고 들어가니까 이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결국에 여러분들 이런 과정이고, 그러면 이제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외접원의 넓이를 구해야 되죠? 그렇죠? 돼, 안 돼? 근데 뭐가 된 거야? 바로 이게 뭐다?
칠.
그러니까 이게 지름이에요. 오에이가 지름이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얼만데? 오잖아. 반지름 R은 얼마야? 이분의 오지?
네.
넓이는 얼마야?
사분
사분의 이십오 파이가 되는 거야. 정답은 얼마가 돼?
이십구.
이십구다.
아.